네, 반갑습니다. <clears throat> 우리가 평화롭게 이렇게 행사를 하는 이 순간에도 팔레스타인 사람들에 대한 이스라엘의 그 학살이 계속되고 있고, 우크라이나 전쟁도 끝나지 않았고, 미얀마 군사 독재자들에 대한 미얀마 시민들의 저항도 5년째 지속되고 있고, 좀 잊혀졌지만 수단과 리비아도 내전, 기약 없는 내전을 계속하고 있어서 수많은 그 난민들이 발생하고 있습니다. 우리나라의 국가 위상이 많이 높아진 만큼 평소에 저는 우리나라 시민사회가 좀 국제적인 이슈에 조금 더 관심을 기울여야 한다, 이런 생각들을 가지고 있었는데, 다행히 사단법인 희망의 소리에서 오늘 국제분쟁, 그 다음에 거기에서 파생된 청년들의 삶에 대한 주제로 이렇게 국제분쟁에 대한 국제적인 회의입니다. 오늘이 <laughs> 국제적인 회의를 하게 된 것을, 이것은 한국 시민사회 활동의 영역을 굉장히 확장시킨 대단히 칭찬받을 일이다, 이렇게 생각합니다. 우리나라 철원에는 일본 일련종 스님 두 분이 와서 한 15년가량 지금 평화의 기도를 하는데, 한국 사람들에게는 약간 생소하겠지만 그분들이 한국에 파견된 거는 국제 분쟁 지역에 스님들을 파견하거든요. 그리고 미국은 전쟁을 일으키는 그 전쟁 유발자이기 때문에 미국에도 파견이 돼서 평화의 기도를 하는데, 우리나라는 1950년에 시작한 전쟁을 75년이 되도록 끝내지 못하고 간헐적인 분쟁을 겪고 있는 분쟁, 세계적인 기준으로 보면은 분쟁 국가인 거죠. 그래서 분쟁 국가인 대한민국에서 국제적인 분쟁을 평화적으로 좀 해결하려고, 그리고 거기서 파생된 청년들의 삶이 어떻게 되는지 이런 국제적인 연대 활동을 하는 것은 대단히 가치 있고 소중한 일이라고 생각합니다. 앞으로 이런 평화의 활동들이 꾸준히 더 확장돼서 지금 분쟁은 격화되지만 유엔의 활동은 거의 보이지 않잖아요. 그래서 우리 시민과 청년의 힘으로 국제적인 평화를 이루어 나가려는 중요한 밑거름이 오늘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모두 감사드립니다.